반갑습니다. 정프로 스포츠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기재되어 있으니 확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일본 대 사우디. 일본은 6승 1무로 조 1위를 확고히 하고 있으며 이미 본선 진출을 사실상 확정한 상황입니다. 반면 사우디아라비아는 2승 3무 2패로 조 3위에 머물러 있으며 남은 경기 결과에 따라 플레이오프행 여부가 갈릴 수 있어 절박한 입장입니다. 일본은 최근 A매치 6경기에서 5승 1무라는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미토마 카오루, 구보 다케후사, 이토 주냐 등 유럽파들이 공격을 주도하며 빠른 템포의 패스 축구와 측면 돌파 능력이 매우 뛰어난 팀입니다. 일본은 수비에서도 안정적인 수비 자원을 중심으로 조직력 높은 수비 라인을 유지하고 있으며 경기 운영 능력에서도 아시아 최정상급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최근 A매치 6경기에서 1승 3무 2패로 주춤하고 있습니다. 살렘 알다우사리, 하산 알탐박티 등 경험 많은 선수들이 중심을 잡고 있지만 전체적인 경기력은 예전보다 떨어진 모습입니다. 특히 득점력 저하가 두드러지며 수비에서도 중요한 순간 집중력이 흔들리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아시아 강호들과의 경기에서 주도권을 빼앗기며 어려운 경기를 펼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역대 월드컵 성적을 보면 일본은 7회 연속 본선 진출, 특히 2002년, 2010년, 2018년, 2022년 대회에서 16강 진출이라는 우수한 성과를 거둔 바 있습니다. 조직력과 전술적인 완성도가 높아 아시아는 물론 세계 무대에서도 인정받고 있는 팀입니다. 반면 사우디아라비아는 1994년 이후 총 6차례 월드컵 본선 진출 경험이 있으며 2022년 대회에서는 아르헨티나를 꺾는 이변을 일으켰지만 조별리그 탈락이라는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양팀의 상대 전적을 살펴보면 일본이 사우디아라비아에 근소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10년간 맞대결에서는 일본이 좀 더 안정적인 경기력을 바탕으로 승리를 가져간 경우가 많습니다. 사우디가 이기기 위해서는 수비적으로 버틴 후 역습을 노려야 하지만 일본의 조직적인 압박과 볼점유 능력을 고려할 때 실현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일본은 홈경기라는 점과 상승세를 바탕으로 강한 전방 압박과 속도가 믿는 공격 전개로 사우디 수비를 흔들 것으로 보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수비적으로 나서며 실점을 최소화하려 할 것이지만 일본의 공세를 온전히 막아내기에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예상 스코어 일본 2대0 승. 두 번째 경기, 한국 대 요르단. 대한민국은 4승 3무로 조 1위, 요르단은 3승 3무 1패로 2위에 자리하고 있으며 양팀 모두 본선 직행권을 두고 치열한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최근 A매치 6경기에서 3승 2무 1패를 기록하며 다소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아시아권 내에서는 여전히 강력한 전력을 자랑합니다. 손흥민, 황희찬 등 유럽파들이 공격진에 포진해 있으며 전방에서의 창의적이고 빠른 공격 전개가 특징입니다. 다만 최근 들어 중원과 수비에서의 조직력이 일부 흔들리며 실점률이 높아진 점은 불안 요소입니다.
특히 지난 아시안컵에서 요르단에게 0대2로 패한 경험은 이번 경기에서 심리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르단은 이번 예선과 아시안컵에서 모두 뛰어난 경기력을 선보이며 아시아의 복병으로 떠올랐습니다. 최근 A매치 6경기에서 4승 1무 1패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아시안컵에서는 대한민국과 이라크, 카타르를 연파하고 준우승을 차지하며 인상적인 성과를 거뒀습니다. 무사 알타마리, 유세프 알라우이 등이 빠른 역습과 돌파로 위협적인 장면을 연출하며 강팀을 상대로도 밀리지 않는 피지컬과 전술적 유연성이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역대 전적에서는 대한민국이 요르단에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었으나 최근 흐름은 완전히 다른 양상입니다. 특히 2024 AFC 아시안컵 4강전에서 요르단이 2대0 승리를 거두며 한국 축구에 충격을 안긴 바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이번 경기는 대한민국 입장에서 반드시 서력이 필요한 중요한 매치업이기도 합니다. 경기 양상은 한국이 높은 점유율과 기술적인 플레이로 주도권을 잡고 요르단은 탄탄한 수비와 빠른 역습으로 기회를 노리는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관건은 한국의 공격진이 요르단의 밀집 수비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공략할 수 있느냐는 점이며 반대로 요르단은 선제골을 넣고 수비에 집중하는 전략을 취할 수 있습니다. 전력 면에서 우위에 있는 대한민국이 경기를 주도하겠지만 요르단의 조직력과 최근 상승세는 무시할 수 없는 위험 요소입니다. 그러나 홈경기에서의 이점과 복수심을 아는 한국이 근소한 차이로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상 스코어 대한민국 2대1 승. 세 번째 경기, 중국 대 호주. 중국은 2승 5패로 C조 최하위인 6위, 호주는 2승 3무 1패로 2위에 올라 있으며 두 팀의 목표는 확연히 다릅니다. 중국은 탈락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한 마지막 승부수를 던져야 하고 호주는 본선 직행권 유지를 위해 승점 확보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중국은 최근 A매치 6경기에서 2승 4패를 기록하며 뚜렷한 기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경기력은 여전히 불안정합니다. 특히 수비 집중력 저하와 전반적인 조직력 부족으로 인해 상대에게 쉽게 실점을 허용하는 경향이 강하며 중원에서의 빌드업 과정도 매끄럽지 못합니다. 아시아 강호들을 상대로 수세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고 있으나 결정적인 순간에 집중력을 잃는 경우가 많아 승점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반면 호주는 최근 A매치 6경기에서 3승 2무 1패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해리 수터, 크레이그 구신, 아워 마빌 등 유럽 및 중동 리그에서 활약 중인 선수들을 바탕으로 피지컬과 조직력을 겸비한 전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방에서는 높이를 이용한 공격과 세트피스를 적극 활용하며 수비에서는 강한 압박과 피지컬을 앞세운 안정된 라인 유지를 바탕으로 실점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역대 상대 전적에서도 호주가 중국의 확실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맞대결에서 호주는 중국을 상대로 패하지 않았으며 2022년 월드컵 예선에서도 호주가 1승 1무로 우세를 보였습니다. 전력 차이는 물론 경험 면에서도 호주가 월등하며 특히 아시아 예선 경험이 풍부한 대표팀답게 실리적인 운영이 돋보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중국은 수비를 탄탄히 하며 역습 기회를 노릴 가능성이 큽니다. 홈팬들의 응원을 등에 업고 초반에는 적극적인 압박에 나설 수 있지만 전체적인 전력과 경기 운영 능력에서 열세인 만큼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 저하와 수비 집중력 저하가 우려됩니다.
호주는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가며 점유율을 높이고 기회가 왔을 때 효율적인 마무리로 득점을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 흐름은 호주의 주도 아래 펼쳐질 것으로 예상되며 중국이 수비적으로 버티다가 결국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상 스코어 0대2 호주승. 네 번째 경기, 이란 대 우즈베키스탄. 이란은 6승 1무로 조 1위를 지키고 있으며 우즈베키스탄은 5승 1무 1패로 2위에 올라 본선 직행권을 향한 중요한 승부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A조 선두의 향방뿐 아니라 양팀의 심리적 우위 확보에도 큰 영향을 줄 전망입니다. 이란은 최근 A매치 6경기에서 5승 1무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메디 타레미, 사르다르 아즈문, 알리레자 자한바크시 등의 유럽파들이 여전히 팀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전방에서의 창의적인 연계와 개인 돌파 능력, 세트피스 활용 능력이 뛰어납니다. 특히 홈경기에서의 강한 압박과 집중력 있는 수비는 이란의 고유한 장점으로 실점 가능성이 낮고 안정된 경기 운영이 가능합니다. 우즈베키스탄 역시 최근 6경기에서 4승 1무 1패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스로브, 쇼무로도프, 마샤리포프 등이 활발하게 공격을 전개하고 있으며 빠른 전환과 높은 활동량을 앞세운 전술이 돋보입니다. 우즈베키스탄은 기술적인 축구의 피지컬도 겸비한 팀으로 예전보다 훨씬 조직적인 움직임과 경기 운영 능력을 갖췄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중원에서의 압박과 측면 침투는 아시아권에서도 강한 편에 속합니다. 역대 상대 전적에서는 이란이 우즈베키스탄을 상대로 뚜렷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특히 월드컵 예선과 아시안컵 등 주요 공식 대회에서 거의 대부분 이란이 승리를 챙긴 바 있으며 경기력 차이도 비교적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다만 최근 들어 우즈베키스탄의 전력이 눈에 띄게 상승하고 있어 이번 대결에서는 과거만큼 일방적인 양상이 되지는 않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경기 양상은 이란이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하며 우즈베키스탄이 압박과 역습으로 맞서는 구조가 예상됩니다. 이란은 다양한 공격 루트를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찬스를 만들 것으로 보이며 우즈베키스탄은 한두 번의 빠른 돌파로 이란 수비진의 허점을 공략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경험과 전력에서 한 수 위인 이란이 홈에서 실리를 챙길 가능성이 높으며 수비 안정성과 공격진의 결정력을 바탕으로 승리할 확률이 큽니다. 예상 스코어 이란 2대1 승. 다섯 번째 경기, 북한 대 아랍에미. 북한은 2무 5패로 조 최하위인 6위, UAE는 3승 1무 3패로 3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본선 직행을 위해 UAE는 반드시 승점 3점을 확보해야 하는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반면 북한은 이미 본선 진출 가능성이 희박하지만 자존심 회복을 위한 승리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북한은 이번 예선에서 단 1승도 거두지 못하며 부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A매치 6경기에서도 1무 5패에 그치고 있으며 골 결정력 부족과 함께 수비 집중력 저하가 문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전방에서의 움직임이 단조롭고 중원과 수비진 간 간격이 벌어지면서 실점으로 이어지는 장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과거에 비해 조직력은 유지되고 있으나 경기 감각과 실전 경험 부족이 뚜렷하게 드러나는 모습입니다.
UAE는 최근 A매치 6경기에서 3승 1무 2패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알리 마브쿠트, 하리브 압달라, 칼판 무바라크 등 경험과 재능을 겸비한 선수들이 공격을 이끌고 있으며 패스 중심의 유기적인 플레이와 측면 침투를 바탕으로 한 공격 전개가 장점입니다. 수비적으로는 안정감 있는 운영을 추구하지만 강팀을 상대로는 전방 압박이 부족하고 뒷공간이 노출되는 약점도 간혹 나타납니다. 양팀의 상대 전적에서는 UAE가 다소 우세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팀은 최근 몇 년간 맞대결이 많지는 않지만 전력 차이와 선수 구성 면에서 UAE가 앞서는 것이 사실이며 특히 월드컵 예선과 같은 큰 무대에서는 UAE가 실리를 챙겨가는 경기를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북한의 홈경기로 치러지긴 하나 중립 경기로 개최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홈 이점은 크게 작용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은 수비적으로 나서면서 한방의 역습이나 세트피스를 노릴 가능성이 크고 UAE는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조직적인 패스 플레이를 통해 기회를 만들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체적인 흐름은 UAE가 주도하겠지만 북한이 간헐적인 저항을 보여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경기력의 안정성과 공격 전개 면에서 앞선 UAE가 후반전 승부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예상 스코어 0대 UAE 승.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 3월달 가계부를 작성 중에 있습니다. 3월달 적중률 당첨금 매일 하드도 빠짐없이 작성 중에 있습니다. 현재 당첨금 많이 쌓인 상태고 조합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 바랍니다. 분석과 조합픽은 정프로가 할 테니 찍기만 하시고 응원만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정말 참여만 하셔도 50%는 성공하신 겁니다. 제발 돈 주고 유표픽 받지 마세요.